고단백, 고지방식의 섭취, 항생제 장기 복용, 또 스트레스, 운동 부족, 과음 등의 생활 습관은 유익균인 유산균을 감소시키고 유해균이 우세하게 되어서 변비와 잦은 설사 등의 증상, 즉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증상 등이 자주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뭐 평상시 어떤 게 좀 불편하세요?
저 장이 너무 예민하더라고요, 이게.
어떻게 예민하세요?
장도 이게 예.
설사 양상이세요?
설사하는 것도 있고 묽은 변 볼 때도 있고요.
하루에 설사는 한 몇 번 정도 보세요? 묽은 변이나 설사.
묽은 변 볼 때는 어떨 땐 두 번 볼 때도 있고 그다음에 세 번 볼 때도 있고요.
네.
온몸에 간지러울 때도 있고. 예.
피부도 좀 건강하지 않은 그런 상태고, 그 다음에 변 보기 전에 복통이 있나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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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복통을 동반하고 변을 본 다음에는 복통이 없어지세요?
예, 그런 정도예요.
야, 그렇게 자주자주 변을 보신다.
예, 예. 예, 예.
그 다음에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세요?
엄청 받죠.
어떤 스트레스 받으세요?
지금 아이랑 계속 있으니까 조금 아이 때문에 그러고 예, 좀 예민한 편이에요, 좀.
네. 장이 좀 예민하시고, 인스턴트 음식을 좀 많이 드시나요?
예, 예.
자극적인 음식?
엄청 좋아하죠.
많이 좋아하세요?
예, 예.
그 다음에 짜고 매운 거 그런 것도 자주 드시고,
그다음에 짜고 매고 그다음에 면 종류.
면 종류, 커피나 뭐
커피 정도도 많이 먹어요.
많이 드시고. 지금 이제 증상은 과민성 대장증후군 증상같이, 네, 말씀을 하시는데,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이렇게 설사 자주 하시고 하루에도 한 두세 번 정도 설사하시고, 복통이 있다가 설사를 하면 복통이 또 사라지고, 대부분 이제 음식을 통해서 스트레스나 또 자극적인 음식, 면류, 그다음에 커피 이런 것들이 장을 자극해 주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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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줄여 나가셔야 돼요. 생활 습관을 교정을 계속 하셔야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좋아지거든요.
예, 예,
이제 뭐 유산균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잘 드셔서 장내 환경을 조금씩 조금씩 좋게 해주시는 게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조금씩 더 잘 관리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.
예, 예,
배 소리 좀 들어볼게요.
예,
눌러볼게요.
예,
네, 누를 때 어디 아픈 데 있으세요?
여기요.
여기, 요런 데는 괜찮고, 여기 좀 더부룩하세요?
예, 예. 괜찮고요. 예,
여기도 괜찮고, 여기가 제일 좀 불편하고, 여기 이런 데도 계속 좀 불편하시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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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일단 뭐 장 운동 소리가 조금 항진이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약간 항상 좀 부글거리거나, 예, 가스 차고 이런 증상을 호소하실 것 같아요.
예, 예. 예, 맞아요. 예, 예.
그죠? 가스 찬 위치나 이런 대장 쪽에 조금 더 불편해 하시거든요.
예, 예.
그래서 기본적으로 장의 운동성이 굉장히 불규칙하면서 조금 빨라져 있을 가능성이 있고, 가스가 항상 많이 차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.
예, 예. 예, 예.
그래서 첫 번째는 음식을 조심하시자.
예, 예.
그리고 스트레스 좀 덜 받고 규칙적인 식습관, 그다음에 운동도 좀 하시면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이 조금 줄어들 거예요.
예, 예. 아, 지금 관절염으로 수술 몇 번 했거든요.
네.
근데 이게 다 연관이 있을까요, 그러면요, 이게?
이게 천식이나 관절염에 장에 어떤 직접적인 100% 연관은 없다고 하더라도 이 장내 환경이 좋지 않으면 이 장내 면역력이나 이런 것들의 연관성이 조금씩 자극이 되거든요.
예, 예. 예, 예.
그러니까 천식의 악화나 관절염의 악화나 이런 것들이 장내 환경이 좋지 않으면 더 이루어진다는 거죠. 그래서 장의 건강이 좋지 않으면 천식이나 피부 어떤 트러블, 그 다음에 관절염의 어떤 면역 질환들 이런 것들이 조금씩 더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.
예, 예. 그러면 그 접촉성 피부염도 보면은 다 이게 연관이 있는 거죠, 그러면요, 이게.
그러니까 모두가 뭐 장 때문에라고는 할 수 없지만 워낙에 이제 장도 좋지 않고 하실 때는 뭐 접촉성 피부염이나 이런 것들이 장 건강이 좋아지면서 천천히 자연적으로 좋아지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
예, 예. 예.
그래서 일단은 좀 장 건강을 조금 더 관심 있게 조금 치료를 하고 관리를 좀 하시면 나머지들도 조금씩 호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